오늘의 말씀은 용서의 중요성을 알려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뿐 아니라 이웃과 화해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신앙을 가르칩니다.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죄를 용서받을 수 없음을 고백하는 기도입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선언하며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도록 요청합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가 아니라 오직 은혜로 주어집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라고 약속합니다. 우리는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며 새롭게 변화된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용서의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해 준 것처럼 우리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용서받은 자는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는 십자가 사랑의 실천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일일 뿐 아니라 자신을 위한 영적 해방의 길입니다. 용서하지 못하면 분노와 상처에 속박되고 용서하면 내면의 자유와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은 용서할 줄 모르는 종 비유를 통해 용서하지 않는 행위가 큰 잘못임을 경고하셨습니다. 용서받은 자로서 우리는 내게 상처 준 이에게 화해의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용서는 과거를 잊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아픈 상처를 하나님께 맡기고 치유와 회복을 간구하는 신앙의 행위입니다. 용서는 우리 마음을 정결하게 하며 하나님의 평화를 경험하게 합니다. 죄책감과 미움에서 벗어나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자유를 누리도록 돕습니다. 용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며 이웃과의 관계에 화해와 평화를 가져옵니다. 이미 우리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살아가라고 명하십니다.
용서는 단지 마음의 태도에 머물지 않고 실제 행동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가 용서를 실천할 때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용서를 삶에서 실천하며 화해와 사랑의 도구로 살아가라는 초대에 오늘도 응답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게 상처 준 이들을 용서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화해와 사랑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